경남 창원의 한 창고, 새우 상자들이 무더기로 쌓여 있습니다. 경찰이 급습한 현장에는 도매업체에 납품하려던 트럭에도 상자들이 차 있습니다. 상자에는 국내산이라 적혀 있지만 모두 중국산입니다. 이곳에서 상자만 바꾸는 식으로 중국산 새우를 국내산으로 둔갑시킨 것입니다. 유통업체 대표 김 씨는 이 같은 수법으로 약 사억 원어치의 새우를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김 씨를 구속하고 팔백칠십 킬로그램의 새우를 압수했습니다. 분홍새우와 보리새우는 국내산이 중국산보다 두 배 이상 비쌉니다. 하지만 일반인뿐만 아니라 상인들조차도 국내산과 중국산은 겉모습만 보고 분별하기 힘듭니다.
사실상 지금까지 새우류의 경우는 다른 뭐 낙지나 문어, 조개 이런 거하고 달리 그 디엔에이 자료가 지금 구축이 되지 않아 가지고 과학적으로 원산지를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지금까지 안 돼 있습니다.
새우는 유통 단계에서 겉모습만 보고 적발하기가 쉽지 않아 원산지를 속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달에도 중국산 새우를 섞어 국내산으로 판매한 업자들이 검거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국립수산과학연구원에 새우의 디엔에이 자료 구축을 요구하고 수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경남신문 김용훈입니다.